주어진 다항식의 형태를 복 2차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x의 4제곱 더하기 y의 4제곱 이런 형태인데요. 얘를 인수분해할 수 있는 방법은요. 합차 공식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이런 형태가 나와야 가능합니다. 그러면 얘네가 4차식이면서 이렇게 뭐의 제곱이 되려면 완전 제곱꼴이 돼야 되는데 이 둘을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은요. x 4제곱 이렇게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64의 y 4제곱을 끝에다가 놓을게요. 그리고 얘네가 둘이 만나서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이 앞쪽에서 얘는 x제곱의 제곱이 될 거고요. 얘는 8y제곱의 제곱이 됩니다. 이렇게 되죠. 그럼 이 상태에서 가운데 여기 올 수 있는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에 요 안에 있는 x제곱 그 다음에 8y제곱 거기다 2를 곱한 거 플러스 마이너스 2를 곱한 게 올 수 있습니다. 그럼 요 자리에는 16x제곱 y제곱 이렇게 올 수 있는데 플러스 마이너스를 선택하는 방법은요. 뒤에서 마이너스의 뭐의 제곱 이런 형태가 오려면 앞에 플러스를 줘야겠죠. 이렇게 플러스를 주고 그리고 뒤에서 값이 바뀌지 않게 똑같은 값을 빼주시는 거예요. 16x제곱 y제곱. 자, 여기까지 왔으면 다 됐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놨으면 얘는 뭐로 묶일 수 있냐면 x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8y제곱의 제곱 이렇게 완전 제곱식으로 묶였어요. 그리고 여기 뒤에도 뭐의 제곱 형태로 묶어주려면 마이너스 4xy의 제곱 이렇게 묶어주는 거죠. 그럼 이런 형태가 됐으니까 합차 공식으로 인수분해가 가능합니다. 자, 합차 공식을 쓸 때는 안에 있는 얘네 둘만 집중을 하시고 하나는 x제곱 플러스 8y제곱에다가 얘 한 번 더해요. 플러스 4xy. 그리고 또 하나는 x제곱 플러스 8y제곱 그대로 쓰고 빼줍니다. 마이너스 4xy. 이러면 끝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원하는 형태로 다시 한번 적어보면 x제곱 플러스 4xy 플러스 8y제곱 여기도 x제곱 마이너스 4xy 플러스 8y제곱이 됩니다. 이렇게 놓고 비교하면 이제 끝나겠네요. 자, 여기 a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b가 있는데 둘 다 플러스예요. 그럼 여기겠죠. 그럼 4가 a가 되고 얘가 b가 될 거고, 자, 여기는 마이너스 플러스고 ab 똑같으니까 이렇게 결정을 해주면 되겠네요. 자, 따라서 a는 4가 되고 그 다음에 b는 8이 되면서 둘이 더한 값은 12가 되겠습니다.